1601년에 세워진 경상감영은 조선시대 경상도 지역을 다스리던 최고 지방 관청이었습니다. 현재 감영은 본래 규모와 구조는 거의 사라지고 본관 건물인 선화당과 현재의 도지사격인 관찰사의 처소가 있던 징청각만이 남아있습니다. 옛 경상감영의 정문 누각인 관풍루는 친일파 박중양에 의해 1906년 대구 읍성이 헐리면서 지금의 달성공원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경상감영의 주 진입 공간과 관풍루의 원래 위치는 감영 맞은편에 있는 옛 대구 경북 병무청 터입니다. 대구시는 지난 4월부터 병무청 터에 대한 본격적인 발굴 조사를 시작했고 선화당에서 일직선상에 놓인 관풍루의 실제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선화당과 관풍루 사이에 있던 중간문 격인 중산문의 정확한 위치도 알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문인 관풍루 그리고 중문인 중산문을 지나서 감영의 정청인 선화당으로 들어오는 그 직선 일직선상에 그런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발굴의 최대의 성과는 이 경상감영의 주 진입로를 실체를 확인했다. 그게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발굴 조사 결과 유물은 수백 점이 나왔고 특히 1601년 건립 당시 선화당 마당에 있던 석인상도 출토됐습니다. 하지만 경상감영의 나머지 부속 건물은 병무청 터를 일제강점기 시절 일제가 터를 밀어버리고 헌병대 건물로 만들면서 상당 부분 사라진 것이 확인됐습니다.
대구 헌병대가 이 자리에 터를 차지했습니다. 하면서 그 과정에 그 기존에 있던 경상감영을 다 허물고 땅속으로 다 매립을 합니다. 하고 전체 대지를 평탄하게 조성을 합니다. 조성을 하고 그 위에 일본 헌병대 건물이 들어섭니다. 자, 그렇게 하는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경상감영의 부속 건물들이 대부분 다 훼손이 되고 매립이 된 상태죠.
대구시는 발굴 조사 결과를 토대로 오는 2022년까지 관풍루와 중산문 등을 복원할 계획입니다.
지금 달성공원으로 가 있는 관풍루를 다시 제자리로 찾아주고 이 중산문을 복원하고 그 나머지 관하에 있던 시설들을 평면 복원하는 이 작업이 1차 1단계 복원 사업입니다.
1906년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경상감영의 옛 모습이 110년 만에 다시 빛을 보게 됐습니다. 대구뉴스 김민재입니다.